야, 뭐야 이거, 이 반가운 친구는 또. <laughs> 야, 뭐야. <laughs> 간만에. 어! 뭐야! 이 자식 언제 왔어? 자, 나인 거 모르겠지? 자, 어이, 뭐야? 어? 누구세요? 뭔 소리 하는 거임? <laughs> 아, 반갑다잉? 아, 네 앞날이나 걱정해.
미네랄이
자, 이번에 그럼 이지한 씨한테 신기술 같은 빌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근데 내가 게임을 좀 하는데 괜찮겠냐? 어, 나도 그럼 이거 딱 한번 멘탈 부지고. Good! 좋지! 야, 좋지! 야, 이거! 야, 이걸로 오늘 그냥 데뷔를 장식해야겠다! 자, 그럼 신개념 이 빌드, 어, 이거 뭐야? 어? 야, 뭐야, 종족 언제 바꿨어, 얘? 너 토스 아니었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 야, 잠깐만, 이거 망했는데, 이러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호출하신 분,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미네랄이
아직 모른다. 아, 그럼 잠깐만, 이 자식도 땡컴이었어? 아,
필요하신 분.
아삭 진짜 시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이놈 진짜 아삭 시켜요.
공격받고 있습니다.
호출하신 분.
이 앞날이나 걱정하라고. 스캔으로 일단 다 보고 있고.
호출하신 분.
연구 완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알겠습니다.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준비 끝났습니다. 입가이.
즉시 가겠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끝났습니다. 갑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이건 진짜 이겨줘야지 역사 쓰는 건데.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목표 설정. 문제 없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갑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설정. 목표 설정. 갑니다. 문제 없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네, 갑니다.
기꺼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전진 앞으로. 준비 끝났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아, 자, 아직 모릅니다.
목표 설정.
근데 그거 아시나요, 형님들? 저 초딩 때 주종이
목표 위치는 전진 앞으로. 목표 위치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시스템 작동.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신났네?
통신 개시. 확인했다. 시스템 작동 중. 말씀하시죠. 통신 개시. 목표 위치는 무선 교신.
부속 건물 완성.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아주 신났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렇게 불리해도 역전을 할 수 있는 게 또 동족전이에요.
목표 위치는 문제 없습니다.
네, 갑니다.
통신 개시.
갑니다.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교신기 가동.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확인 완료. 확인했다 본부.
네, 갑니다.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진짜 아삭 시켜버린다 나 진짜.
목표 위치는 주십시오. 입가이. 목표 설정. 준비 끝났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표 설정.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갑니다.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갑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이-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통신 개시.
명령을 내리시죠.
시스템 작동 중.
아,
골리앗 가동.
목표 위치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갑니다. 목표 위치는 갑니다. 목표 설정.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입가이. 그 정도쯤이야. 문제 없습니다. 호, 그 정도쯤이야. 대장님. 갑니다.
아, 이 처음에 종족 속여가지고.
통신 개시.
목표 설정.
가동.
갑니다. 입가이.
시스템 작동 중.
전진 앞으로. 문제 없습니다.
통신 개시. 마누라 본부.
입가이.
통신 개시.
목표 위치는
시스템 작동 중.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갑니다. 목표 위치는 문제 없습니다. 목표 위치는 문제 없습니다.
아,
통신 개시.
이동. 입가이. 목표 설정.
무선 교신기 가동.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골리앗 통신 개시.
전진 앞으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이동.
골리앗 가동.
나 희망을 봤어. 나 이길 수 있어요.
위치는
골리앗 가동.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입가이.
시스템 작동 중.
갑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갑니다. 목표 위치는 입가이. 갑니다. 전진 앞으로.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시스템 작동 중.
자, 멀티수가 그래도 똑같아요. 진짜 여러분들 잘 생각해야 됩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십시오.
이봐라.
갑니다.
너 계속 해봐 한번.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지시 바랍니다.
너 계속 한번 사람 약 올려봐.
핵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목표 위치는 안전띠 꽝 매라고 친구들. 알겠습니다. 목표 위치는 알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너 계속 사람 한번 약 올려봐.
본부 지시 바랍니다.
목표 설정.
너 계속 한번 사람 한번 약 올려봐. 어? 너 계속 해봐.
수신 완료.
진짜 사람 열받게 하네. 너 임마 여기 날아가면 어떡할 건데 니가. 어? 갑자기 낙동강 오리알 되는데 어떡할 건데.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왜 개겨 그러니까. 어?
핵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이동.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입가이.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문제 없습니다.
계속 핵사 그냥.
본부 지시 바랍니다.
지금 정신 못 차려 너.
안전띠 꽉 잘 들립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목표 위치는
갑니다. 목표 설정. 목표 위치는
본부.
Depot가 부족합니다.
아, 뺏어먹으면 그만이에요.
목표 위치는
목표 위치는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목표 설정.
목표 위치는 수송 중입니다.
갑니다. 목표 설정.
목표 위치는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너 계속 정신 못 차려.
수송 중입니다.
네 본진 봐. 이 멍청한.
좌표를
야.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핵을.
아주 잘 들립니다. 수송 중입니다. 안전띠 채우세요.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전진 앞으로.
명령을 내리시죠. 거긴 못 치겠는데요. 그렇게 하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진 앞으로.
본부 지시 바랍니다.
목표 설정.
본부 지시 바랍니다.
일단
좌표를 보내십시오.
본부 지시 바랍니다.
갑니다. 여기 또 수비하러.
안전띠 채우세요. 본부 지시 바랍니다.
연구 완료.
듣고 있습니다.
확인.
어, 돈은 내가 더 많거든 지금?
수송 중입니다. 아주 잘 들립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부속 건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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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성.
아, 이거 또 어디야, 씨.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갑니다. 목표 설정.
목표 위치는 알겠습니다.
말씀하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수송 중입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안전띠 채우세요.
문제 없습니다.
알겠습니다.
이동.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수송 중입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갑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보고드립니다. 공격 대역으로. 대기 중.
확인 완료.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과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부족합니다.
골리앗 가도.
좌표를 보내십시오. 대기 중.
목표 위치는 문제 없습니다.
대기 중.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좌표를 보내십시오.
기꺼이
아군이
갑니다.
좌표를
듣고 있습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보내십시오. 말씀하십시오, 사령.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대기 중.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문제 없습니다.
대기 중. 과저. 좌표를 보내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과저. 좌표를 보내십시오. 벡터 계산 완료. 공격 대역으로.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정신이 하나도 없구만.
문제 없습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공격 대역으로. 과저. 보고드립니다.
알겠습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대기 중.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안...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목표 위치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수송 중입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목표 설정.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목표 설정. 목표 위치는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부족합니다.
공격 대응으로. 과저. 벡터 계산 완료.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말씀하십시오, 사령.
에스씨비 준비 완료.
벡터 계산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보고드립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여기만 어떻게 먹어 놓으면은 가능성이 있단 말이야. 아니 이거 내가 모르겠는데 이거?
보고드립니다.
예, 대장님. 말씀하시죠, 대장님.
본부 지시 바랍니다. 수송 중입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목표 위치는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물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중.
공격받고 있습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목표 위치는
벡터 계산 완료. 좌표를 보내십시오.
넌 죽어야 되겠다 진짜.
과저.
지은 죄가 너무 많아 너는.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좌표를 말씀하십시오, 사령.
너는 지은 죄가 너무 많아. 넌 지은 죄가 너무 많다고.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목표 위치는 안전띠 채우세요.
골리앗 가도.
이동. 준비 끝났습니다. 목표 위치는 문제 없습니다. 전진 앞으로.
넌 안 돼. 넌 여기 뺏겼으면 안 돼.
아주 잘 들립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이거 뭐 어쩔 건데?
명령을 내리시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끝났습니다.
시스템 작동 중.
본진 다 뺏겼는데 어쩔 거냐고 임마.
전진 앞으로. 문제 없습니다.
본진 네 본진 날라간다고 임마.
목표 설정. 입가이.
아주 잘 들립니다. 듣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전진 앞으로.
무선 교신기 가동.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위치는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대기 중.
갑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전진 앞으로.
듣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듣고 있습니다. 안전띠 채우세요. 알겠습니다.
벡터 계산.
너 죽어 그냥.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포기해! 포기하라고!
알겠습니다.
어이 형씨, 그 자원 그거 가지고 뭐 어떡하려고.
좌표를 보내십시오.
귀엽다 귀여워.
대기 중.
무승부 이거는 안 됩니다. 이거는 무승부가 안 돼요.
듣고 있.
보자, 이거 가지고 까불어?
목표 위치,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자, 코너에 몰렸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전진 앞으로.
형씨, 나 배틀 뽑을 거라고. 너 끝났다고 게임 임마.
본부 지시 바.
별 쇼를 다 하네. 뭐 어떡할 건데? 잡을 거야?
문제 없습니다. 목표 설정.
부속 건물 완성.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문제 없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대기 중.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좌표를 보내십시오.
아, 뭐 이런 게임을 하네 진짜 이놈이야.
아군이 공격.
가스는 이제 필요 없습니다. 이거 가스는 필요 없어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니 내가 이겼어. 나가라니까. 아, 뭐
말씀하십시오, 사령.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배틀 최소 두 마리 더 나옵니다. 다섯 마리야 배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목표 위치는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목표 설정.
대기 중.
문제 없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기꺼이. 목표 위치는 갑니다. 갑니다. 목표 위치는
벡터 계산 완료. 공격 대응으로 좌표를 보내십시오. 벡터 계산 완료.
목표 위치는
보고드립니다. 공격 대응으로
목표 설정.
보고드립니다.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공격 대응으로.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공격 대응으로. 벡터 계산 완료.
넌 죽었어 이거. 낙다.
과저. 벡터 계산 완료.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됐다. 됐다. 넌 죽어라.
설정 완료.
고생했어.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전송 수신.
아군이
설정 완료.
갑니다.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삭제 잘하고.
전진 앞으로. 기꺼이.
으,
문제 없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사령관님.
질긴 인연이었다. 그치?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목표 위치는
아,
목표 설정.
아, 요, 요놈 때문에 아주 그냥, 어?
목표 설정. 기꺼이.
전송 수신 중. 교전
자, 상관없습니다, 이거.
전송 수신 중.
듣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목표 위치는
전송 수신 중.
말씀하십시오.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자, 탱크랑 골리앗 더 있어요, 심지어. 그리고 라스트 배틀 하나 더 찍힙니다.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이거거든!
안녕하십니까, 사령관님.
이거거든! 자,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뭐다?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이놈 이제 터렛 없다.
공격 대응 대기 중.
멍청한 놈.
대기 중. 보고드립니다. 전송 수신 중. 대기 중.
자, 락다운 못 걸게.
벡터 계산 완료.
<laughs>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
어쩔 건데.
벡터 계산 완료. 보고드립니다.
아이디 삭제하라고, 이 미친놈아.
벡터 계산 완료.
어?
완료.
삭제해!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가자! <laughs> 빠르게 아삭! 와, 이, 아, 삭제 안 해요. 와, 추노해버렸네?